정체불명의 빛을 내는 싱크홀이 도심 곳곳에서 생겼다 갑자기
A new study of sinkhole phenomena has been published, and it's a hot topic.
デジタル存在は愛と呼ばれ、
SNS에는 디지털 존재 아이와 함께 찍은
아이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아이는 우리에게 다가와 현실이 되었죠. 자신의 디지털 정보들로 이루어진 아이는 자신과 흡사한 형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아이의 등장은 현실 세계와 디지털 세계의 경계를 초월한 이 새로운 존재의 출현을 우리는 어떻게 바라보고 마주할지. 이조교, 준비됐으면 강의 시작할까?
네, 교수님. 준비 다 됐습니다.
아이는 우리가 일상에서 올리는 모든 데이터에 의해 형성되는 인격을 지닌 또 다른 존재야. 즉, 자신이면서 자신이 아니기도 한 거지. 일부 사람들은 자신의 아이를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또 다른 일부는 자신의 아이와 활발한 교류를 시도하기도 해. 이제껏 보지 못했던 이 새로운 존재를 우리는 어떤 시각으로 바라봐야 될까?
Mission clear.
한 판 더? 응, 당연하지.
닝닝, 얼마 안 남았어.
슬슬 시작해볼까?
어, 오케이.
이 작품의 경우 미디어의 특성과 예술적 감성이 서로 조화를 이루며 유기적으로 변화해온 과정을 이렇게 다각도로 표현함으로써 우리에게 전혀
닝닝, 5초 전.
My, ready?
새로운 작품을 경험하게 하는데요.
I'm ready.
작가는 미디어와 아트는 같다 라고 표현을 하면서요.
닝닝, 지금이야! Mission success! 아, 역시 이번 작품도 죽이는데?
지젤, 이게 무슨 말이지?
L'existence précède l'essence.
존재는 본질에 앞선다. 사르트르의 가르침 중 여러분이 지금 이 시대에도 적용할 수 있는 대목은 이 한마디다. 인간에 관한 한 내가 관심 있는 것은 너희들의 미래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 보자. 아이는 우리 자신이 올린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이야. 즉, 자기 자신과 흡사한 형태를 이루고 있다는 거지.
저희의 데이터로 만들어졌다고 해서 그게 곧 저희는 아니잖아요. SNS에는 자기가 잘 나온 사진을 올리기도 하고 보정을 하기도 하고 저희보다 예쁘고 우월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뭐 그런 시각도 있을 수 있어. 우리가 의식하든 의식하지 못하든 실제와는 다른 정보를 올릴 수도 있지만 결국엔 그것 자체도 나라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돼. 우리가 아이를 만들었지만 너희의 욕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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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망이 만든 것이기도 하니까.
Professor, what if I get hacked?
IE Winter is offline.
See me now, 항상 봐. 어?
이조교. 나 아까 수업하다가 도중에 끊겼는데, 나 이거 과제 얘기도 해야 되는데 지금 학생들 기다리고 있지?
네? 교수님 이상 없이 수업 잘 마무리하시고 강의 종료하셨는데요?
누구야 너?
도시 전역에서 아이와의 싱크가 강제로 끊기는 이른바 sync out 현상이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패닉에 빠진 시민들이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관련 게시물을 다수 올리는.